마음에 들어요? 그럼 둘게요. 또 좋아해 줄 거죠?
원하는 고양이 스킨이요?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 제 마음이에요. 이런 표현이 과격한 사람이네요. 그럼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야, 알록달록, 알록달록이 아니고 약간 얼룩이, 알렘이 약간 얼룩이 느낌인가?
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검정색, 흰색 섞여갖고.
자유분방한 곳이네요. 리얼하게.
아, 리단 좀.
사이좋게 지내요.
야, 셋이서 와버린다고?
상황에서 현재 상황에
선물로 준다면 기뻐하겠죠. 자신 있어?
당연하지.
어, 어, 어. 속는 척 다 보입니다. 응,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어,
응.
마술 폭발이에요. 첩보요원도
치약 빠지긴 했는데.
곧
마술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야지. 마술 시작. 있어요? 깜깜.
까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맡겨둬.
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음, 아우.
역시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여긴 내 영역이에요.
별로 안 세긴 해.
어차피 선물이에요. 받아요. 내 주술을 소개할게. 내 주술을 해요.
시원하게
마술 시작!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음, 풀템이라 쫓아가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
빨리네.
수풀에 잠깐 숨었다 갈까요?
마술 그럼 좋지 않네요. 봄날이에요. 가서 먹을래? 지금부터 힘있게 움직여야 해. 내가 좋아. 이쪽으로. 봄날이에요. 거야.
오케이.
방법이 잘못. 선물이에요. 이쪽으로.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내 선물이에요. 좋아해 줄 거야.
아, 엠마가 왜 죽었지? 아깝네.
방해하지 마. 나갈 때까지.
아, 아리를 못 맞춰? 아니, 바보 같은.
동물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이보다 당연히 최고.
애매하네.
여기 재미있는 장치가 달려있네.
어디 가지? 제키한테 갈까요?
비합리적인 곳이고
음, 어이, 깜짝이야.
망했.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잘 가라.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들이 묻혀있는
힘있게 움직여야지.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안녕.
아쉬워요.
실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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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쓸 수 있어.
아깝네. 아, 무조건 사출이라 생각했는데.
현대의학
추노가 안 되네.
가장 아무것도 안 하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
한 팀 온다. 별로 안 세 보이긴 해.
방해하지 마. 여기 동물이 제목 약간 강이야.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나이스.
난 천재 아니야.
와, 근데 이마 그냥 씨 바바라 보자마자 포탑에 다이브 해버리네.
있을 권리가 있어.
무섭다 무서워.
머저리들이 좋아할 것인데 나하고는 상관없어. 음악이 없었다면
포기하지 마. 적당히 이탈하거나 팀원에게 빠르게 가도록 도와주는 빙사 스킬이 있어.
보여줄 차례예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고 있어.
춤출래?
한 이백 점 정도 올린 것 같은데? 이삼백 점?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곳을 찾았어.
아씨, 뒤에서도 보냐.
내 잘난 연구 성과들 좀 볼까?
사방에서 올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야 해요.
자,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근데 나 궁 없다 이번에.
이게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아, 제 키라 빠르긴 하네 그냥.
세상엔 멍청이들이 너무 많아.
나이스.
이게 바로 이거다. 머저리들이 좋아할 것인데 나하고는 상관없어. 이게 바로 장치 제거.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쵸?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정치에서 배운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아, 잠깐 이거 지시하는 사람 나만큼 똑똑하면 좋겠는데. 이제 내 발자국이다.
음, 오케이.
머저리.
음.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역시 사람보다 음, 이 각도가 맞겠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지금 모든 걸 보여줄 거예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전 믿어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나이스.
치고 나가자고요.
아, 역시 바바라야. 이 맛이지. 호응 좋구만.